왜 이 세상에 교회가 존재해야 할까요? 이 질문을 다른 말로 바꿔하면 교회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먼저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교회는 존재하는 것입니다. 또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교육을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또 교회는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서로 교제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입니다. 나아가 교회는 어려운 이웃을 돕고 구제하기 위해서 교회는 존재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교회가 존재하는 본질적인 이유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나아가 이런 본질적인 사명 말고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교회에게 시대적인 사명 또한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 코로나가 지나가는 이 시점, 사회적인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 성도 개개인이 특별하게 감당해야 될 시대적인 과제와 사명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와 사랑을 가지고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복음을 가지고 위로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위로를 해야 할까요? 먼저 격려하는 말로써 위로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말에는 권세가 있고 말에는 힘이 있으며 말은 큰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이 말부터 변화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내가 살고 남이 사는 길이. 또 어떻게 우리는 위로해야 할까요? 둘째로 자신의 소유를 나눔으로 위로하는 사람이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진정한 위로자의 모습입니다. 그 소유가 무엇이든 물질이 됐든 재물이 됐든 뭐 시간이 됐든 건강이 됐든 재능이 됐든 그것을 세상을 향해 흘러보냄으로 인해서 힘들고 지치고 우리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와주어야 하는 그런 위대한 실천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세 번째로 어떻게 우리는 위로해야 할까요? 곤란의 상황에 처한 이 사람들의 편이 돼주고 믿어줌으로 진정한 위로를 실천하는 그런 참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사랑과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 조건 없이요, 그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하나님은 나를 옳게 여기신다, 믿어주신다, 내 편이 돼주신다는 거예요. 이 사랑을 저와 여러분이 이미 받았어요. 이 사랑을 이제 흘려보내야 돼요. 이런 실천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지경이 다 밝아지기를 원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영원한 사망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영생하기를 바랍니다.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이 소망을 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아름다운 동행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